안녕하세요. 매드토크 신일섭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독일 조기 총선, 일런머스크 지지, F, AFD 약진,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기대 인플레이션, 에스앤피 미국 피엠아이 예비치, 드롭박스 실적 발표, 이번 주 경제지표 기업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아, 월요일은 항상 바빠요. 이거 주말에 나온 거랑 금요일에 또 저기 실적, 실적이나라든가 경제지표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독일에서 그 조기 총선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독일은 그 영국도 그렇고 유럽은 복잡한데 우리나라는 미국을 따라서 대통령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유럽에는 의원 내각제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독일하고 영국은 항상 누가 나와요? 트럼프랑 정상회담 할 때 총리가 나오죠. 근데 독일에 대통령이 없는 게 아니라 이 의원 내각제는 대통령은 그냥 상징적인 일만 하는 것이고 실질적인 권한은 다 총리한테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도 뭐 제왕적 대통령제를 없애기 위해서 뭐 의원 내각제를 가야 된다 뭐 주장하는데 대부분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대통령제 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제대로 대통령 된 적이 없잖아요. 다 독재였어, 다 독재. 그동안. 그쵸? 헌법을 막 자기가 또 고쳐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의원 내각제 한다는 곳은 다 대통령을 자기네 당에서 뽑을, 뽑히지 못할 것 같은 지지율이 낮은 곳에서 자꾸 그거를 주장하는 바람에 어쨌든 우리는 북미를 계속 따라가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 대통령제를 할 것 같고, 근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 또 엑스에다 올렸잖아요. 그 뭐 일론 머스크의 뭐 이 지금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의 막 경례가 저거 약간 나치 경례 아니야? 뭐 이런 있었잖아요, 얘기가. 뭐 일론 머스크는 뭐 음모론이라고 하는데 이 지금 아예 독일 마크를 딱 해놓고 에이에프디라고 외쳐놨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이게 저기 트럼프 행정부에서 추구하는 정책이랑 에이에프디에서 추구하는 정책이 완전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일치를 해요. 그런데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외쳐서 그랬든, 물론 영향이 조금 있었겠죠. 하지만 뭐 독일 국민들이 뭐 일론 머스크 한 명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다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외친 대로 일단 선거 결과가 나왔어요. 뒤로 가겠습니다. 물론 출구조사지만 출구조사가 거의 정확하기 때문에. 자, 이게 파란색의 에이에프디입니다. 이게 굉장히 십 퍼센트도 되지 않은 지지율이었거든요. 근데 선거를 앞두고 이십 퍼센트대로 치솟아서 이 등이 되었어요. 근데 실제 출구조사도 이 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에이에프디가. 이게 독일의 완전히 극우, 완전히 극우, 나치 정권의 부활을 꿈꾸는 그런 저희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이 의원 내각제가 뭐 좋은 거라면은 다양한 의견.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우리나라는 일 퍼센트면은 거의 사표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넘으면은 그 정당, 예를 들어서 녹색당 같이 환경운동을 기반으로 하는 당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누구도 과반을 넘지 못한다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누구도 과반을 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연정이 필수적이고 연정을 합니다, 대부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이 맨 위에 중도 우파에 해당되는 기독민주당하고 기독사회당 연합, 이 연합하고 그다음에 이 일런머스크가 이 지지하는 이 당은 아무도 같이 연정을 하고 싶진 않아요, 않아요. 누구도, 우파도 좌파도. 너무 극우라서. 그런데 이 극우지만 굉장히 높은 점유율, 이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출구조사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등으로. 그래서 이제 저기를 알렸다. 부활을, 이제 부활을 알렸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숄츠, 숄츠 총리가 가진 당은 삼 등밖에 못하는 지금, 이거 설문조사긴 한데 그대로 이어졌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연정을 하면은 뭐 이 일런머스크가 저기 꿈꾸던 에이에프디가 혼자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과반이 혼자 넘을 수가 없으니까. 하지만 저긴 알렸다. 오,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있었어? 이쪽이? 이렇게 이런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뒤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에프디가 독일을 위한 대안이라고, 대안인데 지금 이십 퍼센트 득표율로 이 위를 차지했는데 어느 주요 정당도 연합을 의사가 없어요. 연합할 의사가 없어요. 이, 이 정당이랑은. 그런데 이 어쨌든 이십 퍼센트를 단독으로 얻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일단 저기, 저기는 했다. 우리가 있다는 건 알렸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공동대표가 아까 나왔는데 앨리스 바이델이라는 사람인데 뭐 이런 거죠. 똑같아, 똑같지 않아요? 봐봐요. 독일의 국경을 폐쇄하고 미국이 필, 저기 멕시코랑 국경 폐쇄하는 거 똑같잖아요. 그다음에 이주에 따른 대규모 초, 추방을 촉구하고 여기도 똑같아요. 독일도 하도 이민자들을, 이민자들 엄청 받아들였잖아요. 독일이 인도주의로 해가지고. 근데 막 이, 이민자들 중에 뭐 약간 이, 이상한 사람이 트럭을 몰고 막 광장에서 막 축제하고 있는 사람을 다 들이받아버리고 이런 일이 하도 많아요. 프랑스, 영국에서 맨날 보셨죠, 뉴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여론이 많이 있었어요. 트럼프랑 똑같아요. 뭐 사고를 치는 게 다 이민자다 이러면서 이민자를 추방해야 된다. 똑같아요, 지금. 그리고 러시아의 우호적이다. 똑같죠. 지금 우크라이나 배제하고 러시아의 우호적이잖아요. 크렘린궁에 대한 제재를 중단하고, 그렇죠? 유럽에서 지금 취하고 있는 거랑 완전 반대잖아요. 트럼프랑 똑같고 지금. 그리고 에이에프디와 바이든은 오랫동안 유럽연합을 비판해왔다. 여기, 이것도 똑같죠. 국제기후협약에서 탈퇴하고, 그렇죠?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 러시아 가스를 수입하기 위해서 노드스트림 파이프라인을 재건해야 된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자, 그래서, 그래서 지지하는 이, 이분인데, 여기 보면은 틱톡에서 젊은 유권자들 사이에 인기를 얻고 있고요. 사 년 후에 지금 이, 뭐 이제 더 해가지고 연정까지 하면은 정권을 잡을 수도 있다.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총리가 되는 상황이죠. 대통령은 있는데 총리가 주력이라서. 뒤로 가겠습니다. 지금 젊은 층들 사이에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 대규모 이민자 추방을 지지하면서 제이주라는 논란이 큰 개념을 받아들였고 러시아 제재 해제, 아까 그 얘기가 나왔고, 여기 보면은 나치 시대에 외쳤던 독일을 위해 모든 것, 이게 나치 시대에 외쳐가지고 이제 금지가 됐던 것이거든요. 뒤로 가보면 이게 얼마나 논란이 됐냐면 저희, 저희 그 앵커분 중에서 테니스 저기 좋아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잘 아실 텐데 뒤로 가보겠습니다.
이때 유에스 오픈 때 츠베레프라는 선수가 독일 국적이잖아요. 근데 여기 관중에서 누가 독일 국가를 불렀거든요. 그래서 츠베레프가 심판한테 갖고 이거 나치 시대 때 하던 건데 퇴장시켜달라고 했는데 그 관객 퇴장시켰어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그 국가에다 뭐 불렀냐면 이거 불렀거든요. 아까 똑같죠. 그 독일은 가장 위대하다. 요거, 요게 나치 시절의 그 저기 문구기 때문에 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 국가 가사에서 이 대목이 삭제됐는데 거기서 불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츠베레프가 자기 보고 한 거다. 그래서 그 관중이 퇴장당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그 독일의 이 국적의 이런 사람들도 이러고 있는데 저 독일 그 대안을 위한 독일 저 당은 이 부활을 꿈꾸고 있는 거죠. 이거를 일론 머스크가 지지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이십 퍼센트 넘는 지지율로 이 위가 나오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주식시장에는? 이러면 다 강대강이에요. 다 강대강. 독일도 강대강. 그쵸? 저기 중국, 러시아 다 강대강, 미국도 강대강, 전부 다 자, 보호주의, 보, 자기 위주. 지금 저기서 내세운 슬로건이 저기랑 똑같아요. 위대한 독일을 다시 만들겠다. 똑같죠. 위대한 미국을 다시 만들겠다. 다 누구나 다 위대한이 돼버리니까 이제 정말 힘들어지는 거죠. 미국이 관세 전쟁을 선포했잖아요. 근데 전부 다 강, 강대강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제. 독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이 이제 중간에 끼어가지고 수출을 여기저기 해야 되는 나라는 정말 피곤해지는 상황이죠, 지금. 자, 뒤로 가겠습니다. 주식시장이 아주 혼란스러운. 자, 그럼 미국 기존 주택 판매. 자, 거기다가 독일 선거도 있었지만 지표가 다 망가졌어요, 지금. 자, 일단 기존 주택 판매가 지금 예상치 하회가 나왔죠. 연율로, 연율로 해서 연율로 따졌어요. 연간으로 가정했을 때 사백팔만 채가 집계됐는데 이게 지금 사백사십만 채가 예상됐는데 예상치 하회가 나왔습니다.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확 꺾였죠. 삼 개월 동안 좋았었는데요. 그쵸? 밑바닥을 탈출했는데 다시 무너지는 지금 상황이고요. 사백, 사백이십팔만 건에서 사백이십사만 건. 일월 달에도 예상치 하회 나왔고 이번에 이월 달 것도 일월 달에 발표된 이월 달 거, 그러니까 이월 달에 발표된 일월 달 것도 사백팔만 건으로 사백만 채에 겨우 걸쳤습니다. 자, 이건 연율로 환산했을 때, 가정했을 때로 나오는 건데 어쨌든 사백만 채가 다시 붕괴될 가능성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시간 대학교 소비자 심리 좋지가 않죠. 자, 이, 이 그 에스앤피 글로벌이랑 그 아이에스엠 공급관리협회에서 나오는 거, 그거는 심리지수는 기업의 심리 나타내는 그 설문조사, 그 오십 기준이었죠. 그다음에 뭐 이 필라델피아 연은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뉴욕 연준에서 발표되는 그 기업 피엠아이, 요 저기 제조업 피엠아이, 요거는 영 기준이었죠. 얘는 미시간대는 몇입니까, 이거는?
얘는 백이에요, 기준이 백. 그러니까 지금 수치가 육십 대잖아요. 그러니까 백, 백이 초과해야 이 소비자들, 가게에서 보는 심리 상태가 좋다는 건데 일단 백 환, 완참 아래잖아요. 근데 뭐 그래요. 아래 조, 아주 좋지 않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얘가 천구백오십 년부터 발표가 됐는데 평균이 한 칠십팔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백을 넘는 게 별로 없어요. 이천 년대 이후에 백, 백을 넘는 게 한 번인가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낮은 건 아닌데 어쨌든 백 이하기 때문에, 백 미만이기 때문에 경제를 확 좋게 보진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차이가 나니까 백이랑 요 그냥 흐름이 중요하겠죠. 어쨌든 육십칠 점 팔이었는데 육십사 점 칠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 그 약간의 그 차이는 있어요. 발표치랑. 뒤로 가겠습니다. 흐름만 보면 되겠죠. 완전히 급락했죠, 지금. 자, 육십칠 점 팔인데 육십사 점 칠 나왔고, 자, 이제 육십사도 지금 위험한 수준입니다. 뒤로 가볼까요? 자, 기대치도 있어요. 기대치도 육십칠 점 삼인데 육십사가 나왔고요. 뒤로 가겠습니다. 그래프가 요것도 완전히 꺾여버렸죠. 자, 예상치 하회 나왔고, 소비자들, 가게에 있는 소비자들이 향후 그 경기에 대한 그 자신감이 떨어져 버렸어요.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또 중요하죠. 인플레이션이 지금 예측, 예측치가 사 점 삼인데 사 점 삼 예측치는 그대로 나왔는데 지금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이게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뒤로 가볼게요. 일월 달에는 몇이었냐면 일월 달에는 삼 점 삼이었어요. 이게 예비치랑 확정치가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이 확정치가 일월 달 확정치는 삼 점 삼이에요. 일월 달 예비치 확정치가 삼 점 삼이었는데 지금 무려 일 퍼센트나 올랐죠. 기대 인플레이션 일 년짜리. 이게 엄청나게 치솟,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이 너무 치솟았어요. 뒤로 가겠습니다. 연준에서도 이거 참조한다고 파월이 직접 말했죠. 자, 그 다음에 오 년에서 십 년치. 더 긴 거. 여기 보면은 일 년에 대한 미시간대 최종 지표는 동일했죠. 아까 예상치랑. 근데 오 년에서 십 년 향후 이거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천 년대 이전 이후에 최고치가 나와버렸다. 이게 삼 점 오 여기, 여기 파란색 최고치가 나와버렸습니다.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기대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뛰어버렸다. 예상치가 삼 점 삼이었는데 삼 점 오입니다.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 점 오가 나왔는데 천구백구십오 년도 이후에 최고치라는 거. 이십오 년 만에 최고치가 나왔어요. 뒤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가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높음을 알 수가 있다. 자, 이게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물가가 급등을 해가지고 물가 두드러기가 다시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은 이제 금리 인하 얘기는 아예 끝나, 이거 오히려 금리 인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지금 물가가 이렇게 두드러기가 나버리면은 물가를 누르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해야 돼요, 다시 이게. 이건 금리 인하는 아예 얘기도 못 꺼낼 정도로 지금 치솟아 버리니까 진짜로 그 관세에 대한 부담감이 소비자, 가계로 전이돼서 심리를 이렇게 움직여 버렸다는 게 미시간대 심리지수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오백 가구 대상으로 조사를 해가지고 절반은 예비치로 발표하고 절반 다 해가지고 확정치로 발표하는데 지금 이 가게에 있는 사람들, 전화 받은 사람들이 부담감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지금 향후 십 년, 일 년, 오 년, 십 년 내다봤을 때 지금 물가에 대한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 금리 인하는 꿈도 못 꾸죠. 자, 거기다가 이제 에스앤피 글로벌 피엠아이. 자, 원래 월초에 스탠다드 앤 푸어스랑 아이에스엠 구매 공급 관리자협회에서 나오는 피엠아이가 제조업, 서비스업 순서대로 발표되죠. 그쵸? 그런데 왜 이 지금 말에, 그 말초에, 말초가 아니죠. 말에, 월말에 왜 이게 나오느냐? 에스앤피 글로벌은 예비치가 나와요. 그래서 에스앤피 글로벌 플래시라고 붙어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아이에스엠에 비해서 중요도는 에스앤피가 떨어지지만 에스앤피는 이 플래시라고 예비치가 한 번 나오기 때문에 먼저, 그쵸? 다음 달 초에야 확정치가 나오잖아요. 에스앤피랑 아이에스엠 제조업이랑 서비스업이. 근데 이 예비치에서 미리 볼 수가 있어요. 제조업이랑 서비스업 둘 다. 에스앤피는 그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 제조업이 살아나고 있는 건 우리가 봤죠. 에스앤피라던가 아이에스엠에서 제조업 피엠아이가 이제 막 오십을 넘기 시작하면서 어, 제조업도 살아나네? 이렇게 되면은 망해가는 제조업을 부흥시켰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그냥, 그냥 이제 서비스업은 알아서 잘 나가겠지 했는데 서비스업이 망가졌어요. 여기서 예비치긴 합니다만 서비스업은 항상 오십이었는데 이 파란색 서비스업이 오십이 깨졌다. 사십구 점 칠입니다. 오십이 깨져버렸어요. 자, 물론 제조업이 오십일 점 육으로 올라갔지만 미국은 제조업의 나라가 아닌 것이 문제인 것이죠. 미국 지디피의 팔십 퍼센트는 서비스업이다. 그러니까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상징적인 오십을 하회해버렸다는 거는 의미가 큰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가계에다 물어본 거는 미시간 대학교는 가계에다 물어본 거예요. 가정에다. 가정에다 전화 돌렸더니 가계 구성원들이 향후 기대 인플레이션, 물가에 대한 부담감은 너무 높고 심리지수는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건 기업에다 물어본 거죠. 기업의 구매 공급 관리 담당자한테 물어봤더니 서비스업의 구매 공급 관리자의 자신감은 완전히 박살이 나버렸다. 이러니까 주가가 급락해버린 거예요, 이제. 물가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가계고 기업이고 향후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다 폭락하고 있구나. 이렇게 돼버린 거죠. 뒤로 가보겠습니다. 그 지표 완전 악화돼 버렸고, 자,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발표된 그 저 기업 중에서 드롭박스 보겠습니다. 드롭박스 이용하시는 분들 많죠? 사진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지금 그 요즘에 나온 핸드폰 또 에스디 카드도 못 끼게 되어 있더라고요. 또 희한하게. 그렇죠? 요즘에 신형 핸드폰은 에스디 카드를 추가로 못 껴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도, 저기 새, 새 핸드폰을 더 사라고 하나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사진 동영상들 버릴 수는 없잖아요. 드롭박스 같은 데 올려놓죠. 근데 여기 지금 매출이 일 퍼센트 증가해서 육백사십삼 점 육 밀리언 나왔고요. 근데 순이익이 많이 깎였습니다. 순이익이 오십오 퍼센트 깎여가지고 백이, 백이 점 팔 밀리언 달러 나왔고요. 주당 순이익으로 해도 사십팔 퍼센트 깎였습니다. 영 점 사사, 삼사. 자, 그런데 요게, 요거는 당연히 해주니까 괜찮네요. 조정 주당 순이익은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 항상 조정이 중요한 게 이거죠. 일회성 비용으로 빠져가지고 일시적인 거를 만약에 조정해줬을 때 플러스라면 이게 진짜인 거죠. 왜냐면 일회성 비용으로 분기에 나갈, 나갈 수가 있거든요, 돈이. 뭐 땅을 사던가 기업을 인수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빼주니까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가 나와서 이 지금 그냥 주장, 주장 순이익이나 그냥 순이익에서 봤던 마이너스보다 그렇게 심하진 않는다. 그리고 이 드롭박스는 당연히 사업 모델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다른 거랑은 틀리죠. 막 우리 코스트코, 무슨 월마트 이런 거 볼 때는 항상 비교 대상 매장 매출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여기는 비교 대상 매장 매출이 없죠. 오프라인이 아니니까요. 얘네는 뭐예요? 구독 서비스니까 paying user, 돈 내고 있는 유저들이 얼마인지, 그리고 돈 내고 있는 유저들이 평균 처, 평균 지불하고 있는 액수는 얼마인지 뭐 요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저들은 플러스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 유저들이 내는 돈은 플러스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뭐 아주 많이 늘진 않았으나 어쨌든 크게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도 지금 유저 수도 거의 뭐 변화가 없습니다만 살짝 어쨌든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렇죠? 확 늘진 않는데 이게 뭐 코로나 시기를 지나고 나서 이런 온라인 업체들 망한 업체들 많잖아요. 그거 치고는 드롭박스는 꾸준히 그냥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이런 모습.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드롭박스는 인기가 없어요, 주식이. <laughs> 반대라고 했죠. 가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거는 인기가 없어요. 사람들이 안 사가지고 피이알이 낮은 거예요. 그리고 사실 다른 거 배당도 별로 없고 미래 실적, 과거 실적 별로 재무제표도 크게 좋지는 않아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 의심스러운 실적이래요. 자, 뒤로 오면 삼십일 점 이오, 십육 점 구일이나 올라야 평균 컨센서스에 도달됩니다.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홀드 의견 일 buy 오 hold 일 sell. 예, 많이 좋진 않죠? 뒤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그 순이익에 주목을 한 거죠. 어, 순이익이 별로 안 늘었네. 그래서 이게 급락을 했습니다. 잘 가고 있었는데 뒤로 가겠습니다. 잘 가고 있어서 다 붕괴시켰고요. 주봉에서도 하필이면은 딱 거기 전고점 이천이십사 년도에 만나가지고 쭉 장대 음봉을 뽑아버렸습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 아, 이 무너질 때는 또 단 한 번에 무너져요, 저렇게. 자, 월봉을 보면은 다 이런 식이에요. 여기가 정말 마의 벽이군요. 그쵸? 이천십구 년부터 육 년 동안 여기를 못 들어, 여기를. 여기 지금 삼십오 달러에 뭐가 있나 봐요. 여기 풀을 발라놨나 봐요, 여기. 삼십오 달러로만 가면 무슨 일이 생겨, 항상. 이번에도 무너졌는데 또 반대로는 이 밑에만 오면 일단 반등권이에요. 그래서 드롭박스는 장기 박스권에 육 년째 갇혀서 박스권 하단부에 지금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롭박스 실적까지 봤는데 한 줄 매드평입니다. 경제지표 박스 오픈, 물가의 불안감은 up, 가계와 기업의 자신감은 드랍.